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요즘 정말 많은 기기에 들어가는 제품이 하나 있죠. 바로 SD카드입니다. 이게 카메라에도 필수적으로 필요하고 고프로 같은 액션캠, 또 심지어는 smartphone 저장 공간으로도 활용이 되죠. 아무튼 정말 다양한 기기에 들어가는 필수적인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실 SD카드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시고 계실 거예요. 일반적으로 SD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인터넷 가서 구매를 많이 하실 텐데, 이게 어떤 제품을 보면 10,000원짜리 제품도 있고 또 어떤 제품을 보면 같은 용량인데 훨씬 더 비싼 제품들이 있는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동일한 용량이어도 가격이 확 다르게 되는 건 이 속도와 이 퀄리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속도가 중요한 이유는 가령 이제 정말 좋은 카메라들 있잖아요. 이런 걸로 연사를 찍게 되거나 또는 이제 4K나 8K 이렇게 고화질의 영상을 찍게 될 경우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내가 좀 느린 메모리 카드를 사용한다면 이게 갑자기 중단이 되는 경우들이 생겨요. 그래서 SD카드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안정적인 속도와 또 거기에 걸맞는 가성비 좋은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삼성 프로 플러스 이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 프로 플러스는 가격도 과하게 비싸지 않으면서 또 제품도 삼성에서 만들다 보니까 확실히 좀 품질 면에서도 좀 믿음이 가는 것도 있어요. 제품은 두 가지의 구성으로 나와요. 하나는 SD카드 어댑터가 들어간 제품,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USB 3.0 리더기가 들어간 제품이에요. 이 두 제품군은 성능은 모두 다 동일하고요. 전작보다 성능이 상당히 개선돼서 읽기는 최대 160MB/s, 쓰는 속도는 120MB/s를 지원해서 속도도 상당히 빠른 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에 A2 등급의 V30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4K 영상을 메인으로 촬영하시는 분들에게도 충분히 괜찮은 메모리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 촬영을 하신다면 RAW 이미지 촬영에 사용을 해도 전혀 문제가 없는 수준이고요. 제품 디자인을 보면 이제 제품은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파란색에 하얀색의 조화가 약간은 뭐랄까 삼성스러운 느낌이 나긴 하네요. 디자인은 무난하고 깔끔한 것 같습니다. 삼성 제품은 원래 좀 품질이 좋기로 좀 유명하죠. 그런데 이제 동급 타사 제품 대비 가격도 또 저렴한 편입니다. 진짜 괜찮게 나왔어요. SD카드 어댑터가 들어간 제품은 128GB는 25,500원, 256GB는 49,500원, 512GB는 116,000원입니다. 그리고 USB 3.0 리더기가 들어간 제품은 이제 128GB는 36,800원, 256GB는 62,400원, 512GB는 132,600원입니다. 이렇게 가격을 좀 살펴보니까 제가 기존에 쓰던 타사 대비 좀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 사양도 동급인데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이걸 안 살 이유가 전혀 없게 되겠죠. 제품도 삼성 거라서 좀 믿음이 가는 것도 있고요. 또 거기에다가 10년 보증까지도 해준다고 하니까 그런 점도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USB 리더기 버전은 이제 기존의 PC나 맥에 연결할 SD카드 리더기가 없는 분들이라면 구매하시면 상당히 괜찮게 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버전으로 구매를 하게 되면 별도로 SD카드 리더기를 사지 않아도 되니까 좀 더 경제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더기가 있는 모델은 일반 USB 메모리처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삼성 USB 메모리는 512GB 버전이 없는데 이걸로 대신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 거죠. 어쨌든 리더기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이 버전 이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근데 이제 리더기가 있다, 필요 없다 하시면 좀 더 저렴하게 요 기본 버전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SD카드를 구매할 때 몇 가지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은 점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SD카드를 좀 자세히 보면 뭐라고 굉장히 복잡하게 써놓은 것들이 있어요. 이게 복잡한 것들은 아닌데 제가 지금부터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기 동그랗게 되어 있는 부분은 최소 스피드 표준 등급입니다. 여기에 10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는데 이건 클래스 10을 말하는 겁니다. 이 말의 의미는 최저 속도가 10MB/s라는 의미입니다. 최저 속도 중에서는 가장 빠른 거긴 한데 요즘은 대부분 10 정도를 지원해 주긴 해요. 그리고 그 옆을 보면 이제 U자 형태의 안에 3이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이 있죠. 이것도 역시 속도를 나타내는 건데 UHS 타입 1에서는 이 3이 가장 빠른 등급이에요. 그리고 새로 나온 기준이 하나 있는데요. 이 옆에 보면은 V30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부분 보이시죠? 이건 Video Speed Class라고 해서 영상 촬영 속도를 좀 기준으로 해서 표기를 해놓은 건데 가장 높은 건 90까지도 있어요. 여기 나와 있는 30 정도면 이제 중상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즘 나오는 좀 좋은 괜찮은 카메라들이 이 V30 정도를 권장한다고 합니다. 이 표를 보시면 제가 가지고 온 삼성 프로 플러스는 여기에 세 번째 정도에 해당이 되는 건데 4K 영상을 메인으로 찍으시는 분들이 사용하셔도 충분히 괜찮은 수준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물론 이것보다도 더 높은 등급의 SD카드가 필요한 분들, 그러니까 가령 8K 영상을 촬영하신다던가 아니면 좀 특수한 환경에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을 제외한다면 대다수의 분들에게는 이 제품이면 정말 충분한 수준의 메모리 카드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품의 속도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샌디스크 리더기로 테스트를 해봤어요. 여러 번 테스트를 돌려봤는데 평균적으로 읽기 속도는 약 96MB/s, 쓰기 속도는 약 83MB/s 정도가 나왔습니다. 아주 빠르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은 수준으로 느껴졌고요. 테스트 환경에 따라 속도가 좀 다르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편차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SD카드를 고르실 때 이 용량도 분명히 고민이 좀 되실 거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128GB, 256, 512GB가 이렇게 세 가지 버전으로 있는데 나에게 맞는 용량은 과연 어떤 건지 이것도 제가 좀 알기 쉽게 알려드릴게요.
SD카드를 이제 smartphone이나 뭐 태블릿에 연결해서 좀 용량을 확장하는 용도로 사용하실 분들에게는 본인 기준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크면 클수록 좋겠죠. 아무래도 용량이 클수록 더 많은 데이터를 저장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분들이라면 당연히 이제 제일 높은 512GB를 추천드리고 싶지만 사실 가격을 봐도 가성비가 제일 좋은 거는 256GB 버전입니다. 그리고 웬만한 분들이시라면 256GB만 추가해도 어느 정도 충분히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그 정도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4K 영상을 메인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고용량인 512GB를 추천드려요. 단순히 크니까 추천을 드린다기보다는 제가 256GB를 가지고 사용을 오랫동안 해봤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영상 시간이 잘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되면 주기적으로 데이터를 계속 비워줘야 되는데 이 작업도 은근히 번거롭습니다. 나는 작업의 편리함을 가장 우선시 하신다면 512GB 괜찮은 옵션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좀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내가 용량이 아무리 많이 필요하다고 해도 무조건 이렇게 최대 용량으로 가면 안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뭐 가령 내가 고프로 같은 거를 이제 되게 옛날 거를 쓰는데 뭐 그런 경우에는 이게 높은 용량은 인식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거를 최대 허용 용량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사전에 체크를 잘 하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액션캠을 예로 들었지만 뭐 비단 액션캠 뿐만이 아니라 뭐 드론이 될 수도 있고 카메라가 될 수도 있어요. 뭐 이런 거는 꼭 사전에 숙지를 하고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싼 돈 주고 좋은 메모리 카드 구매했더니 인식이 안 되면 굉장히 억울하겠죠. 아무튼 이 점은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정말 여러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제가 가지고 온 삼성의 신상 SD카드를 포함해서 또 이제 SD카드를 살 때 주의해야 될 점, 또 SD카드가 어떤 게 좋은 건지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렸는데 좀 유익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들도 정말 괜찮으니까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